오늘 시간에는 에베소 교회 첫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 강해 설교 시리즈 설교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있는 그 일곱 교회가 어디에 있는가? 터키에 있습니다. 제가 십 년 전에 이천십 년도에 터키에 직접 갔었고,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나온 일곱 교회들을 직접 방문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한번 사진 보여주세요. 이제 요한계시록에 나온 일곱 교회 이름은 아셔야 돼요. 저는 에서, 버두, 사빌라 이렇게 외우는데, 자, 화면 보시고, 자, 터키 땅의 서쪽 지역에 일곱 교회들이 몰려 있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에베소 교회부터 시작해가지고 서머나 교회를 끝이 납니다. 같이 한번 보시고 한번 일곱 교회 이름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저 교회들이요, 한두 시간 거리씩 떨어져 있어요. 물론 이제 에베소랑 라오디게아는 조금 떨어져 있지만, 그래서 맘만 먹으면 하루에도 다 돌 수 있습니다. 저 일곱 교회를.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 에베소에 가면 에베소 교회가 딱 건물로 세워져 있고, 서머나에 가면 서머나 교회가 이렇게 딱 건물로 세워져 있고, 어, 저게 버가모 교회구나, 이렇게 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일곱 교회는요, 건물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각 도시에 살고 있었던 예수님을 믿는 성도님들의 모임으로서의 교회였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도시에는 성도님들이 가정에서 모이기도 했었고, 또 어떤 도시에서는 핍박을 피해서 동굴 같은 곳에 예배 처소를 만들고 모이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곳에서는 이제 다른 곳에 또 성도님들이 모여서 예배를 또 성도님들의 모임을 갖기도 했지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의 모습은 영적인 교회였고 무형의 교회였고 보이지 않는 교회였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으로서의 교회였기 때문에 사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는 지금까지 교회 역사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이어져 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의 모습이 우리 교회에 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교회에 나타날 수도 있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는 어떤 교회는 칭찬, 책망, 어떤 교회는 칭찬만, 어떤 교회는 책망만 이렇게 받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럼 과연 나는 어떤 성도가 되어야 하고 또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 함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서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자, 에베소라는 도시는 당시에 세계적인 무역 도시였었습니다. 에게해와 가깝고 또 항구 도시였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도시였었습니다. 상인들, 뭐 은행업자들, 운수업자들, 법률가들, 예술가들, 철학자들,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제가 사진 자료를 좀 준비했는데요. 자, 첫 번째 사진. 에베소 도시에 가면요, 지금도 에베소 원형 극장이 있습니다. 돌로 만들어져 있는 극장이고 약 이만 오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가디나 전체 인구수가 육만밖에 안 됩니다. 가디나 인구 삼분의 일이 저기 다 들어가 있을 정도로 큽니다. 당시에 최고의 기계공학과 음향공학, 건축공학을 토대로 만들어졌습니다. 저 앞에 무대에서 마이크도 없이 어 이렇게 하면 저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도 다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대단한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다음요. 셀수스 도서관입니다. 에베소에는 지식인들이 많이 모였고 전 세계에 있는 책들이 다 모였습니다. 철학자들도 많았고 그래서 도서관을 지은 거예요. 그래서 지식을 많이 추구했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잘 보세요. 아래쪽에 발바닥 그림이 있고 그 바로 위쪽에 하트 모양이 있습니다. 보이세요? 그리고 동그란 게 구멍이 파져 있죠? 저게 사랑의 집입니다. 그러니까 몸을 파는 여인의 집인 거예요. 사랑을 줄 테니 돈을 내고 네 발로 걸어 들어와라. 에베소 도시는 대단히 도덕적으로 타락했던 도시였었습니다. 음란한 것들이 많았던 도시였던 거예요. 다음 사진이요. 지금도 에베소에 가면요, 길거리에 차들이 다니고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길거리에 아데미 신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요, 가슴에 이게 스물네 개의 가슴이 있어요. 그러니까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이제 동물 모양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뭐 사자, 호랑이, 사슴 등등 각종 동물들이 저기에 새겨져 있는 거예요. 아데, 이 아데미 신전, 신상들이 이 에베소 도시 곳곳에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진이요. 이건 이제 폐허가 된 아데미 신전 터인데 지금 저 보이는 기둥이 얼마나 큰 기둥이냐면요, 이 기둥 이 두께가 이 미터입니다. 제가 혼자 이렇게 끌어안을 수도 없습니다. 어른들 두 명이 합쳐야지 이게 끌어안을 수 있습니다.
저 기둥이 그때 그 당시에 백이십칠 개로 지어졌습니다. 신전터 길이가 한 백 미터도 넘습니다. 현존 지구상에 있는 가장 큰 신전터입니다. 현존하는 지구상에 있는 가장 큰 신전터입니다. 이제 영국 대영박물관에 가면 저 기둥 중에 하나를요, 영국 그 대영 박물관에 가져갔어요. 그래서 전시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요. 이 사진은 제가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이건 인터넷에도 없는 사진입니다. 제가 에베소에 갔었을 때 에베소 그 산 중턱을 따라 올라가면 아, 동굴이 있습니다. 그 동굴이 평상시에는 닫혀 있습니다. 이게 철종으로 쳐져 있고 열쇠로 잠겨 있는데, 이제 그때 제가 갔을 때는 목사님들이 많이 가셨어요. 그래서 선교사님들과 그 현지 담당자들이 이렇게 합의를 해주셔가지고요, 특별히 개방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 동굴 안에 들어갔거든요. 작은 동굴이에요. 동굴 안에 들어갔는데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저 왼쪽에 있는 게 사도 바울이고 오른쪽에 이제 예수님의 이제 모습인데, 저 눈, 눈이 왜 이렇게 파져 있을까요? 저 왜 손이 다 이렇게 막, 막 파져 있을까요? 기독교 시대가 이제 끝나고 터키 이제 오스만 투르크 그 이슬람 제국이 들어섰을 때 저 기독교에 관련된 그림들을 다 예, 파버린 거예요. 에베소에 있었던 성도들은요, 저렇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동굴 안에 들어가가지고 신앙생활을 했던 거예요. 자기의 신앙을 그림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진이요. 에베소에는 그 요한 일, 이, 삼, 사하고 요한계시록을 누가 썼죠? 요한이 썼습니다. 사도 요한이 썼습니다. 사도 요한의 무덤이 있습니다. 에베소에. 그리고 사도 요한 기념 교회가 있습니다. 이제 저 보시고요. 에베소 교회가 칭찬받은 이유, 또 책망받은 이유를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에베소 도시의 특성을 정확하게 아시고 에베소 교회의 특성을 정확하게 아시고 칭찬도 해주시고 책망도 해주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에 말씀을 주셨을 때는요, 그 도시의 영적인 분위기, 그 성, 그 교회의 성도들의 그 모습들을 다 아시고 딱 맞는 말씀들을 주셨어요. 그럼 과연 에베소 교회에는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주셨을까요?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눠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에베소 교회는 칭찬을 받습니다. 어떤 칭찬을 받는가? 뭐를 수호했다? 바른 진리를 수호한 교회로서 칭찬을 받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님들이 잘한 게 있습니다. 뭘 잘했을까요? 진리에 대한 열정 갖고 있습니다. 정통 교리를 수호합니다. 이단을 배격하고 이단을 쫓아냅니다. 분별합니다. 그리고 신앙의 정절, 믿음의 정절을 끝까지 지켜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요, 칭찬받았어요. 너무 잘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계시록 이 장 이 절 말씀 화면 보시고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아멘. 에베소에 살고 있었던 성도들은 두 가지의 싸움을 해야만 됐었습니다. 하나는 우상숭배와 관련된 싸움이었고 다른 하나는 거짓된 사상들과 싸우는 싸움이었습니다. 아, 아데미 신전들이 있었고 신전터가 있었고 아데미 신상들이 많이 있었죠. 예. 에베소에는 해마다 오월이 되면 어, 아데미 신전 축제가 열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저 신상을 다 메고 그 에베소 도시 전체를 이렇게 행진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남자 사제들이 황소 스물네 마리의 고환을 잘라서 이 아데미 신상에다가 이렇게 겁니다. 그때 이제 군중들이 주변에서 열광적인 함성들을 터뜨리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무용수들은 음악에 따라서 춤을 춥니다. 그리고 이제 도살되었던 스물네 마리의 그 황소들이 제단 위에 올려지고 그것이 이제 다 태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 길의 끝이, 그 제단이 위치한 끝이 도시와 항구가 만나는 그 끝에쯤에서 이제 축제가 벌어지는데, 이제 온 도시에 해변가로부터 불어오는 바람이 이제 그, 그 황소들 태우는 그 연기들을요 다 도시 쪽으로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온 도시의 냄새가 다 퍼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데미 이제 이 신상을 이제 숭배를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서, 그 신전 사제들과 이제 또 음란한 어떤 그런 행위들을 하면서 즐깁니다. 그러니까 우상 숭배, 음란 이 문화, 이게 막 섞여 있는 것이 에베소 도시였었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에 살고 있었던 성도들은요, 이런 환경 속에서 신앙생활을 해야만 했던 거예요. 예수 믿는 믿음을 지켜야만 했던 겁니다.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대적했던 생각들, 사상들과 싸워야만 됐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육 절 말씀. 자, 시작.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아, 니골라 당이 무엇일까? 니골라, 이게 헬라어로 니콜라우스라고 하는데 백성을 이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단 중에 한 종파입니다. 니골라당을 섬겼던 사람들은 역시나 도덕적으로는 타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상들에게 바쳐졌던 그 고기들을 같이 음식으로 나누는 것을 허용을 했고, 그 제사 절차 중에 그 사제들과 함께 몸을 섞으면서 음란한 행위를 하는 것을 예배 그 행위로 간주를 했었습니다.
또 니골라당을 섬겼던 사람들은요, 영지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영지주의는 뭐냐면 영은 깨끗하고 선하고 이 육은 더럽고 악하다고 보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 깨끗한 영을 추구하고 이 더러운 육은 멀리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사상이 뭐냐면 금욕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 몸을 괴롭게 하는 거예요. 몸으로 하는 것은 웬만하면 뭔가를 하지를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금욕주의가 생겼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쾌락주의도 생깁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내가 몸으로서 뭘 절제를 해보려고 해도 그게 잘 되지가 않지요. 그래서 이제 방종의 방향으로 갑니다. 아이, 이게 어차피 안 될 것, 그냥 내 몸을 마음대로 그냥 방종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이 육체를 가지고 나는 그냥 아무거나 하면서 살겠다라고 하는 쾌락주의가 나타나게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더 심각한 문제는 이제 이 육체가 더럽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더럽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성육신까지도 다 거부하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에베소 도시에는 사람들이 만든 사상체제를 가리켜가지고 그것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에베소라는 도시에 사시면서 교회를 다니셨다라고 한다면 믿음을 지키시는 게 쉬웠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아, 대단히 어려웠겠죠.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들어옵니다. 이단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분명히 저게 양의 탈을 쓰고 있습니다. 선해 보이고 착해 보이고 좋아 보입니다. 근데 계속 말씀을 나눠보고 얘기를 들어보고 하면 속에는 뭐가 있는 겁니까? 이리의 발톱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에베소 교회 성도님들이 뭘 잘했습니까? 다른 복음, 다른 사상을 전하는 자들을 분별하고 쫓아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진리에 대한 열정, 정통 교리에 대한 수호, 이단을 배격하는 열심, 신앙의 정절 등을 아주 잘 지켰습니다. 그래서 칭찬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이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 우리 교회에 어떻게 적용을 해볼 수 있을까요? 말씀 안에 세워지는 성도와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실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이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캘리포니아의 모습을 보면 에베소라는 그 도시보다 더 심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인터넷이 발달하고 미국에서 살고 있는 우리들은 문화 우상주의를 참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아까 제가 사진 보여드렸을 때 첫 사진이 뭐였습니까? 원형 극장이었죠.
아, 에베소 사람들은요, 스포츠를 참 좋아했습니다. 음악도 좋아했고 책도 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문화가 종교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미국을 가만히 보면요, 사실 미국도 스포츠가 거의 종교적인 수준까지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잘못된 사상들도 지금 너무나 많습니다. 동성연애를 비롯해가지고 어, 잘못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사상들도 너무나 많은 거예요. 이런 가운데서 우리들도 우리 교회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 안에 있는 거짓된 진리들과 세상 안에 있는 거짓된 사상들로부터 바른 진리가 무엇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요즘 살기가 너무 힘듭니다. 복잡하고 피곤하고 신경 쓸 것도 많고 머리가 아픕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것을 이제 해결하려고 할 때 흔히 찾는 방법이 뭘까요? 뭐 음악을 듣든지 뭐 영화를 보든지 뭐 드라마를 보든지 하는 것들이겠죠. 근데 이상한 쪽으로 이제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어떤 음악을 즐겨 듣죠? 이러는 헤비메탈 같은 음악 듣고, 또 나이 드신 어르신들 고상한 분들은 또 무슨 음악 듣습니까? 아주 잔잔한 그 사람의 마음을 녹일 수 있는 그런 선율들을 갖고 있는 음악들을 듣습니다. 근데 그게 가만히 들으면요, 다 뉴에이지 사상들이에요. 그리고 뭐 단전 호흡하고 뭐 기받는다고 하고 뭐 쇠도 나가고 그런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초월적인 세계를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현실이 너무 힘들거든요. 내 눈에 현실에 보이는 게 너무 괴로운 모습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판타지를 꿈꾸는 거예요. 이 세상이 싫으니까 이 판타지의 세상을 꿈꿉니다. 그래서 에프에스, 에스에프 영화 같은 것들이 많이 만들어지죠. 종교적으로도요. 불교는 뭐 도를 닦아야 된다고 하고, 힌두교는 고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이슬람교는 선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아이 뭐 무슨 종교를 믿든 무슨 상관이냐, 다 끝은 구원이다. 근데 아무 종교나 다 믿으면 상관이 없다. 종교 다원주의도 나타납니다. 제가 한국에서 국제 우편 편지를 하나 받았습니다. 신태섭 담임 목사님, 정확하게 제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우리 교회 주소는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보낸 사람 주소 경기도 고양시 일산시 고양대로 삼십오 길수 이름까지 적혀 있습니다. 이게 무슨 편지였을까요? 신천지 이단이 저한테 보낸 편지였었습니다. 신천지 이단이 어떻게 미국에 있는 엘에이에 있는 우리 교회를 알고 제 이름을 알아가지고 그 정보들이 얼마나 그게 잘 그들에게 공유가 되어 있으면 저한테 이 편지를 보내겠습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충격받았습니다. 그 안에 편지가 들어있습니다. 목사님들한테 보내는 편지입니다. 우리가 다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지금 거짓 성경을 가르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신천지 그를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저한테.
신천지 십이 지파 십만 수, 수료를 이루다. 작년 한 해만 신천지 등, 등록한 사람이 이십만 명 이상. 그리고 훈련을 받는데 육 개월 훈련 받습니다. 초등과정, 중, 고, 중등과정, 고급과정, 시험 성적 구십 점 이상을 받아야 다음 과정으로 넘어갑니다. 그거를 수료한 사람이 십만 삼천칠백육십사 명. 제가 충격받았습니다. 우리 교회 제자훈련하면서, 이야, 제가 우리 교회에서 제자훈련하는 걸 이걸 어떻게 내가 해야 되는 건가. 정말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정신 차려야 될 때입니다. 긴장하고 있어야 될 때입니다. 자칫 잘못하면요, 훅 넘어갑니다. 이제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봐야 되겠죠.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은 자기들이 살고 있었던 그 에베소 도시에 어쩔 수 없는 아데미 우상숭배가 있었습니다. 잘못된 니골라당, 뭐 영주주의 사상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문화 우상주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빠지지 않았습니다. 절제할 줄 알았고 또 특히나 이 믿음에 관련된 부분은 배격할 줄도 알았습니다. 신앙적으로 굳게 섰습니다. 때로는 참았습니다. 견뎠습니다. 인내했습니다. 게으르지 않았습니다. 믿음이 신실했고 바른 진리를 가지고 있었고 또 이단들을 배격했고 신앙의 이 정절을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성도님들 또 이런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근데 에베소 교회가 책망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책망을 하십니다. 어떤 책망을 받았냐면 에베소 교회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뭐가 없는 교회가 돼버렸다? 아, 사랑이 없는 교회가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에 냉랭한 형식주의가 찾아옵니다. 실천 없는 교리주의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 말씀. 자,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뭘 버렸다? 아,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어찌하여 네가 처음 사랑을 버렸느냐? 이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게 뭘까요? 이게 오해를 저희가 좀 많이 합니다. 우리들이 보통 이제 이 처음 사랑을 생각을 할 때 우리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내가 예수님 이제 처음 믿게 됐을 때, 내가 교회에 처음 다니게 됐을 때, 내가 은혜라는 것을 처음 알게 됐을 때, 그때 나에게 있었던 은혜가 있습니다. 아마 다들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난생 처음으로 은혜라는 것도 알게 되고, 난생 처음으로 기도도 해보고, 난생 처음으로 눈물도 흘려보고, 난생 처음으로 하, 주님 사랑합니다, 그런 고백도 한번 해봤던 그 첫사랑이 다 있으실 거예요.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 그 첫사랑 가지고 계세요? 많이 식어졌죠. 많이 변질돼 버렸죠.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첫사랑을 아, 내가 회복해야 되는데, 그 처음 믿을 때의 그 뜨거운 그 열정들 내가 다시 회복해야 되는데, 아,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 그런데 오늘 여기서 말씀하는 첫사랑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런 첫사랑의 의미가 아닙니다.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왜 첫사랑을 잃어버렸냐, 왜 교회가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가 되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배경은 이런 뜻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잘하는 게 뭐였다고요? 바른 진리를 지켜내는 것을 잘했습니다. 이단에 대한 것들을 분별하고 배격하는 것을 잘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자꾸 이런 모습이 되어가는 거예요. 교회가 옳으냐, 그르냐, 참이냐, 거짓이냐, 이런 것들에 너무 예, 포커스를 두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 오면 저건 안 돼, 이건 안 돼, 저건 하지 마, 이건 하지 마, 이런 말들이 너무 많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성도님들도 서로를 이제 보시면서 아, 저분은 왜 저러실까? 저분은 저게 옳지 않은 것 같은데, 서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모습들이 많아지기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을 배격하고 바른 진리를 가지고 잘못된 사상을 분별하는 것은 참 잘했던 겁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교회의 분위기가 따지는 거예요. 자꾸 판단하는 거예요. 사람들을 보고 정죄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성도들의 사랑도 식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서로에 대한 성도의 사랑과 관심과 이해, 이런 것들은 점점 점점 없어지고 자꾸 성도님들끼리 서로 간에 어, 판단하고 또 옳고 그른 것을 따지는 이런 모습들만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점점 어떻게 져가는 거죠? 분위기가 냉랭해져 가는 거예요. 교회가 차가워요. 교회 오면 교회 분위기가 이게 참 어, 따뜻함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요, 이게 담이 높은 교회가 돼버렸어요. 이 들어오기가 참 어려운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초신자분들이 이 에베소 교회 안에 들어오면 어떻게 교회가 느껴질까요? 맨날 혼나는 거예요. 교회만 가면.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 교회에 오면은 하나님 믿고 싶어서 왔는데 성도님들이 서로 간에 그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저건 안 돼요, 저건 안 돼요, 막 이러니까 불신자분들이 <laughs> 교회를 못 와요. 믿음이 연약한 이제 초신자분들이 그 에베소 교회 안에서 이 성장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자기네들끼리만 똘똘 뭉쳐 있어요. 이 벽이 너무 높으니까 들어오는 사람도 없고 나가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만 우리는 지켜야 돼, 교회를 지켜야 돼, 이러다 보니까 점점 교회는 차가워져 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처음에는 안 그랬지 않느냐. 너희들이 이 절 말씀을 보면 너는 행위도 있었고 수고도 있었다. 인내함도 있었다. 처음에는 사랑이 많이 있었는데 왜 점점 교회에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었느냐. 처음 사랑을 가져야 된다. 처음 행위를 가져야 된다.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서 권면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들은 어떤 성도가 되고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요? 바른 진리와 이 사랑이 같이 있을 수 있는 성도 교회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공부 많이 하고 훈련 많이 받아서 이 지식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은혜도 많이 알고 말씀도 많이 알고 훈련도 많이 받게 됐을 때 그것을 내가 내 입으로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찾아가지고 격려해주고 이해해주고 도와주고 다른 사람들을 세워줄 수 있는, 진리도 바로 서 있고 사랑도 풍성하게 넘치는 교회, 그런 성도, 그런 교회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신학적으로 캘빈주의 신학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개혁주의 신학을 가지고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도 장로교회고 보수적인 교회입니다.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요, 이 캘빈주의 신학을 갖고 있는 분들, 이 개혁주의 신학을 갖고 있는 보수주의 장로교회 분들이요, 냉랭할 때가 종종 있어요. 신학은 있는데 머리가 너무 차가운 거예요. 가슴이 뜨겁지를 않은 거예요. 그런데 캘빈의 신학과 캘빈의 그 책들을 읽어보면요, 캘빈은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캘빈은 뜨거운 사람이었습니다. 캘빈이 성찬론을 얘기할 때도 성령의 임재설을 말할 정도로 캘빈은요, 성령에 대해서 이 능력과 이 뜨거움 이런 것들을 많이 강조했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후대 교회 역사가 흘러가면서 캘빈주의와 개혁주의 교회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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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차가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교회의 모습을 보았을 때에 진리에 대한 열정도 있고 정통교회에 대한 수호도 잘하고 이단에 대한 분별과 대처도 잘하면서 다른 한편으로 사랑이 넘치는 교회, 참 따뜻하다. 그 교회에 가면 참 성도님들의 마음이 너무 참 이게 따뜻함이 느껴진다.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교회가 어떻게 교회다울 수 있을까요? 교회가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교회가 어떻게 세상에 교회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을까요? 교회는 진리가 있어야 됩니다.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과 싸울 수도 있어야 됩니다. 절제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는요, 사랑이 많아야 됩니다. 누가 교회에 들어오든, 불신자분들이 들어오시든, 새가족 성도님들이 들어오시든, 그분들의 눈높이에 때로는 맞춰줄 수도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사랑으로 권면해 줄 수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사랑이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님들, 그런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또 우리 교회가 이 에베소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이 좋은 모습, 바른 진리를 세워갔던 이 모습을 저희들이 본받아 가고 또 한편으로 책망받았던 모습, 사랑을 잃어버렸던 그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고침을 받음으로써 정말 우리 교회가 에베소 교회와 같은 그런 모습이 되어가고 또 우리 성도님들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해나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